말씀 제목 따라해 보겠습니다. 어린 신자들의 관심을 유발시키는 신부. 지난 한 주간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험과 연단을 통해 온유한 자가 되셨습니까? 온유한 자가 되어야만 상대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고 그 마음을 얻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상대의 마음을 얻은 후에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채워주기 위해서는 먼저 신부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므로 배부름의 복을 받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신부가 먼저 하나님의 공정하심과 의로우신 인격인 하나님의 의와 그 의의 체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충분히 경험할 때 자신이 하나님의 의가 되므로 상대에게 하나님의 의를 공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은 다 하나님의 의가 되셨습니까? 어떨 때 하나님의 의가 됩니까? 저희 안에서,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곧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 있을 때만 하나님의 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고 듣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9절로 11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다 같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여러분은 주님께서 강림하시는 날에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면 되는 것입니다. 보고 듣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몸을 통해 의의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의의 열매는 하나님의 인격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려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기 위해서는 그 말씀 안에 들어가야 하는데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 말씀 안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창세기 3장 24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러 있어야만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됨으로 휴거될 수 있는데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갈 수도 머물 수도 없음으로 인해 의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됨으로 휴거되는 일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항상 기뻐하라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러 계십니까? 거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는 의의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시는데 어느 누가 항상 기뻐하라는 열매를 먹고 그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여러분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러 계십니까? 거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의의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시는데 어느 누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열매를 먹고 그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여러분은 범사에 감사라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러 계십니까? 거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범사에 감사라는 의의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시는데 어느 누가 범사에 감사라는 열매를 먹고 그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생명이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가 그 열매를 먹고 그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될 수 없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사랑하는 시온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러 있어야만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됨으로 휴거될 수 있는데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갈 수도 머물 수도 없기에 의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됨으로 휴거되는 일은 불가능하다는 사실로 인해 절망하셨습니까?
절망하셔야 지금 선포되는 말씀이 복음, 곧 기쁜 소식이 될 것입니다. 절망하지 않는 성도님은 제가 지금 전하는 복음이 마음에 기쁜 소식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먼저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갈 수도 머물 수도 없음으로 인해 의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므로 휴거되는 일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뭐뭐 하라, 뭐뭐 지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의의 열매를 맺기는커녕 뭐뭐 하지 말라, 뭐뭐 버리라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도 들어갈 수도 머물 수도 없다는 사실을 인정함으로 절망해야 합니다. 미워하지 말라는 말씀 안에는 들어가 보셨습니까? 들어갔다면 그 말씀 안에 머물러 계십니까? 들어갔다가 계속 머물지 못하고 금방 나오는 분들은 안 계십니까? 불평하지 말라는 말씀 안에는 들어가 보셨습니까? 들어갔다면 그 말씀 안에는 머물러 계십니까? 들어갔다가 계속 머물지 못하고 금방 나오는 분들은 안 계십니까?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라는 말씀 안에는 들어가 보셨습니까? 들어갔다면 그 말씀 안에는 머물러 계십니까? 들어갔다가 계속 머물지 못하고 금방 나오는 분들은 안 계십니까? 기쁜 소식을 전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이 절망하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다 절망하셨습니까? 어떠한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갈 수도 머물 수도 없기에 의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므로 휴거되는 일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인정하시겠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기뻐하십시오. 왜냐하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고 회개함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성령으로 거듭나신 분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30절 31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까? 십자가 복음을 듣고 죄사함과 의롭담이 실제가 되어 거듭난 분들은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안으로 들어가려는 노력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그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먼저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안에서 나오지 않고 머물러 있는 훈련만 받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곧 하나님의 모든 말씀 안에 들어가려고 노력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곧 하나님의 모든 말씀 안에 이미 들어와 있다는 사실을 먼저 믿어야 합니다. 미워하지 말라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오셨습니까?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거듭난 분들은 이미 미워하지 말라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온 것입니다. 이제 미워하지 말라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머물러 있는 훈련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사탄은 예전에 하와를 속인 것 같이 어떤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여러분을 미워하게 만들므로 그 안에서 끌어내려고 할 것입니다. 속지 마시고 이렇게 대적하십시오. 사탄아, 난 이미 미워하지 말라는 말씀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와 있어. 그러니 절대로 너한테 속아 미워하지 않을 거야. 사탄에게 속아 미워하는 순간 미워하지 말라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쫓겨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애굽의 열재앙 때 아무리 자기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뿌렸다고 해도 밖에 나와 있으면 죽은 것처럼 그 안에 머물러 있어야 죽음의 재앙을 피할 수 있습니다. 혹여 잠시 사탄에게 속아 밖으로 나왔어도 재빨리 회개하시고 다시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거기 안에만 안식이 있고 평안이 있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그리스도 예수 안에만 머물러 있어야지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는 거예요. 근데 잠깐 마귀한테 속아 빠져나오면 뭐예요? 당장 사망이 온단 말이에요. 그럼 괴로우니까 뭐예요? 빨리 회개하고 돌이키면 되는 거예요. 이것도 안전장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미 하나님께로서 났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사실, 하나님의 모든 말씀 안에 내가 들어와서 그 말씀과 하나가 된 것부터 먼저 믿으셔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 안에 마귀가 자꾸 여러분들을 끄집어내려고 한단 말이에요. 속지 말란 말이에요. 혹여 속아서 나와더라도 금방 알잖아요. 왜? 의와 평강과 희락을 잃어버리니까. 그럼 바로 주님 앞에 나가서 회개하고 그 안에 들어가서 머물러 있으면 되는 것이에요. 이 훈련을 잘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불평하지 말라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오셨습니까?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거듭난 분들은 이미 불평하지 말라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온 것입니다. 이제 불평하지 말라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머물러 있는 훈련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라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오셨습니까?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거듭난 분들은 이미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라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온 것입니다.
이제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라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머물러 있는 훈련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라는 말씀 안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집어넣어서 하나가 되게 만든 거란 말이에요. 요걸 마귀가 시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여기서 여러분을 끄집어내려고 그래요. 어떻게 해요? 이 말씀대로 순종을 안 하면 밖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원수를 사랑하지 않고 여러분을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지 아니하며 이 말씀 안에서 벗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귀가 마음껏 공격하는 거예요. 가난, 질병, 저주, 실패, 사망, 환난, 온갖 잡다한 것을 다 가져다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 깨지잖아요. 아, 내가 이 말씀 안에 머물러 있지 않고 또 마귀한테 속아가지고 끄집어놨더니 내가 이렇게 저주를 받았구나 알고 뭐예요? 빨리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 이제 가서 죄를 자백함으로 다시 그 말씀 안에 들어가 하나가 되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내가 이 말씀과 하나가 된 삶을 살고자 노력하는 거예요. 왜요? 빠져나가면 지옥 같다는 걸 아니까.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게 지옥 같은 수준이 돼야지 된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 안에 내가 들어와 하나가 된 걸 믿는 사람이요. 그러니까 이 믿음을 갖는 게 이렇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여러분은 하나님께로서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 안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집어넣어서 이미 하나가 된 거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믿음을 내주합일이 올 때 그 전에도 믿어져요. 거듭날 때도 믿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거듭났을 때는 영으로만 하나가 되는 거고, 성령 세례 받으면 혼으로까지도 하나가 되는 거고, 성령 충만 받으면 몸으로도 하나가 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내 영혼 몸으로 하나가 된 게 믿어지는 내주합일까지 오면은요, 웬만하면 바깥으로 못 나간단 말이에요. 아니, 여러분이 내가 아무리 저를 사랑한다고 그래도 제가 여러분에게 개똥을 주면서 이 개똥 드세요 그러면 드실 사람이 어디 있냔 말이에요. 개똥을 왜 먹냔 말이에요. 똥보다 더 더러운 게 죄라 그랬잖아요. 죄는 여러분의 육신의 생각을 통해 역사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생각을 왜 받아 먹냔 말이에요. 아니, 갓난애기는 모르니까 똥을 주면 받아 먹지만 여러분들은 누가 똥을 주면 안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귀가 주는 육신의 생각을 절대 안 받아 먹는단 말이에요. 왜? 받아 먹는 순간 이 독이 퍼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괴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사는 게 괴로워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괴롭지 않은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왜요? 마귀가 쾌감을 주거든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할 때 성령님은 안에서 이제 애통을 주시지만 마귀는 기쁨을 줘요. 야, 너는 어쩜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교회를 그렇게 열심히 다니면서도 너는 어쩜 이렇게 나하고 똑같냐, 나를 이렇게 닮았냐 하고 마귀가 기쁨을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죄를 지을 때 마귀가 쾌감을 주는 거예요. 근데 이걸 언제까지 이 쾌감을 느끼냔 말이에요. 이제 그게 지긋지긋해가지고 마귀가 주는 쾌감은 나는 안 받아버릴 거야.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때 주는 이 마귀가 주는 쾌감을 난 거절할 거야. 그래야지 주님이 주는 기쁨만 얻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게 된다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시온의 성도 여러분, 주님의 신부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말씀 안에 이미 들어온 사실을 믿으십시오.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거듭난 분들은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의 모든 말씀 안에 들어온 것입니다. 더 이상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 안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들어가려는 노력을 그치십시오. 아무리 노력을 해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구속하심과 성령님을 통해 거듭난 여러분은 이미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 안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들어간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 안에 머무는 훈련을 받으십시오. 이것이 신부가 받아야 하는 훈련입니다. 원수마귀 사탄은 계속해서 예전에 하와를 속인 것 같이 어떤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여러분을 항상 기뻐하지 못하게, 쉬지 말고 기도하지 못하게, 범사에 감사하지 못하게 만들므로 그 안에서 끌어내려고 할 것입니다. 예전에 역사극에서 보면 견고한 성을 무너뜨리기 위해 강한 적장이 성문 앞에서 와서 욕설을 하고 약을 올려 상대의 장수를 끌어내어 죽임으로 그 기세로 성을 무너뜨리지 않습니까? 아무도 나가지 말고 화살만 쏴도 이겼을 텐데요. 아니, 지금 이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적장이 성을 둘러싸고 있는 적들이 와가지고 적장 하나가 나와가지고 약 올린단 말이에요. 막 욕설을 하고, 야, 니네 자신 있으면 하나 나와봐, 나와봐. 아니, 그래서 나왔더니 깨진 거예요. 그러니까 성이 무너져 버린단 말이에요. 아니, 그걸 왜 나가냔 말이에요. 위에서 활로 쏴버리면 되는데. 아니, 적장이 그 성 앞까지 와가지고 이제 막 이제 소리를 지르면서 야, 너 거기서 제일 센 녀석 나와, 나랑 한번 붙어봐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길 왜 나가냔 말이에요. 위에서 그냥 화살로 쏴서 죽이면 되는데. 그러니까 마귀가 하는 짓이 뭐예요? 주님 안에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하나가 됐는데 자꾸 나오라고 그러는 거예요. 왜 나가냔 말이에요, 거기를요. 염려하라로, 불평하라, 짜증내라로 여러분을 자꾸 나오게 만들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왜 나가냔 말이에요. 위에서 뭐예요? 화살만 쏴도 이겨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대적만 하면 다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가가지고 싸울 생각을 안 하고 그 안에 머물러서 그냥 무시해도 된단 말이에요. 아무리 떠들다가 나오라고 해도 내가 안 나가면 그냥 지풀에 떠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귀가 아무리 여러분을 공격해도 주님만 바라보고 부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와 거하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이 아무리 마음을 두드리고 유혹을 하고 약을 올리고 욕설을 해도 마음만 지키시고 사탄에게 항상 기뻐하라는 화살을 날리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화살을 날리십시오. 범사에 감사라는 화살을 날리십시오. 그러면 줄행랑을 칠 것입니다.
마귀나무에 붙어 있었던 여러분이, 그래서 죄의 열매를 맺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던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마귀나무에서 잘려진 가지가 된 사실에 감사하십시오. 그 가지는 더 이상 죄와 사탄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이제 그 가지인 여러분이 어디에 접붙임이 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나무에 접붙여졌습니까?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여러분이 예전에 마귀나무에 붙어 있었던 가지였었단 말이에요. 둘이 하나였었어요. 그러니까 이 가지는 나무로부터 진액을 받아먹은 결과가 열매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마귀가 염려하라 하면 염려하는 열매를 맺었고, 미워하라 하면 미워하는 열매를 맺었어요. 그래서 마귀와 함께 여러분은 지옥에 갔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뭐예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마귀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잘려져 나왔단 말이에요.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은 예수 믿는 순간 마귀나무에 붙어있던 여러분의 가지가 잘려진 것이란 말이에요. 아니, 이 잘려진 가지가 그 마귀나무하고 무슨 상관이 있냔 말이에요. 이미 잘려졌는데요. 그러니까 마귀가 아무리 염려하라 그래도 귓등으로 들으면 돼요. 귓등으로 듣는 거 잘 하시잖아요. 그렇잖아요. 여지껏 하나님이 아무리 항상 기뻐하라 해도 귓등으로 들었잖아요. 순종을 안 했잖아요. 이걸 좀 마귀한테 사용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귀가 아무리 여러분에게 염려하라고 그래도 귓등으로 좀 들으란 말이에요. 그걸 순종하지 말고. 왜? 잘라진 가지니까. 아니, 이 가지가 이 나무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잘려졌는데. 그러니까 마귀가 아무리 여러분에게 불평해라, 짜증내라, 간음하라, 술 취하라, 판단해라, 정죄해라, 아무리 얘기를 해도 뭐예요? 귓등으로 들으면 되는 거예요. 무시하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럼 어떤 사람은 또 무시만 하고 있네요. 아니, 잘라진 가지가 이제 어디 붙었어요? 예수나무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신분은 예수나무에 붙은 가지예요. 그럼 예수님의 진액만 받아 먹으면 열매는 저절로 나오잖아요. 이해하라는 진액을 받아 먹어 이해하는 열매를 맺어야 되고, 용서하라는 진액을 받아 먹어 용서하는 열매를 맺어야 되고, 항상 기뻐하라는 진액을 받아들여서 항상 기뻐하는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요 삶을 살고 있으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반드시 마귀나무에서 잘려진 가지고 나는 이제 예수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야. 요걸 믿고 순종하는 훈련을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요 훈련 잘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항상 기뻐하라는 예수 그리스도 나무에 접붙여졌습니까? 그러면 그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여 항상 기뻐하라는 열매를 맺으십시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가 갖춰야 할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비결입니다. 여러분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예수 그리스도 나무에 접붙여졌습니까? 그러면 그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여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열매를 맺으십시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가 갖춰야 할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비결입니다. 여러분은 범사에 감사라는 예수 그리스도 나무에 접붙여졌습니까?
그러면 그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여 범사에 감사라는 열매를 맺으십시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가 갖춰야 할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비결입니다. 오늘 이 비결을 배웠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이미 하나가 된 걸 알고 말씀으로만 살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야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어 있는 모습이잖아요. 요 사람들을 데리러 오겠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다 휴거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가 5장 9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자 중 극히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주님의 임재를 잃고 고난을 당한 신부가 온유한 자가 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 예루살렘 여자들, 곧 아직 미성숙한 성도들에게 부탁하는 겸손한 말에 대한 예루살렘 여자들의 답변입니다. 여자 중 극히 어여쁜 자야. 지금 신부는 성중에서 행순하는 자들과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에게 맞아 상하게 되었고 웃옷을 벗겨 빼앗겼음에도 불구하고 자태가 빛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어린 신자들조차도 신부를 알아보고 여자 중 극히 어여쁜 자야라고 부릅니다. 이사야 48장 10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에서 택하였노라. 아멘. 주님이 허락하신 고난을 통과한 신부는 여자 중 극히 어여쁜 자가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어린 신자들에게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하게 만듭니다. 신부가 예루살렘 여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받게 된 이유는 지금 신부가 처한 상황 가운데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향한 사랑과 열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뜻을 따르려고 일어난 신부에게 자취를 감추신 주님, 그로 인해 매를 맞아 상하고 웃옷을 벗겨 빼앗기는 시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원망하지 않고 도리어 사랑의 병에 걸려 어린 신자들에게 자신의 고민을 알리고 부탁하는 그 겸손을 보았기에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라는 관심을 갖게 합니다. 지금 신부들에게는 어린 신자들에게 이런 관심을 유발하는 자신이 겪는 시련에 대한 반응이 필요합니다. 다니엘이 왕의 칙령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사자굴에 던져진 시련 전과 후의 반응, 다니엘의 세 친구가 하나님의 계명으로 인해 왕명을 거절했기에 풀무불에 들어간 시련 전과 후의 반응, 이 시련들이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는 기회가 된 것입니다.
지금 신부가 겪은 시련에 대한 신부의 반응은 어린 신자들조차도 주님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좁은 문 협착한 길로 들어가는 성도의 옳은 행실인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는 육체와 세상과 자아와 죄와 사탄을 싸워 이기기 위해 겪는 신부의 시련과 그에 대한 반응은 어린 신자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합니다. 그로 인해 어린 신자들에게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하는 갈망을 갖게 합니다. 지금 술람미 여인이 걸었던 길을 그대로 걷고 있는 분들은 주님에 대한 사랑과 열정으로 인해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여자 중 극히 어여쁜 자야라는 칭찬을 받고 있을 것입니다. 그로 인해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라는 갈망을 어린 신자들에게 일으킬 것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주님께 갈망을 가진 어린 신자들을 먹이는 신부를 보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 그 어린 신자들도 아가 6장 1절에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는 신부의 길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 협착한 길을 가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알아본단 말이에요. 어떻게 할 때요? 여러분에게 환난이 왔을 때 다른 사람하고 다르거든요. 남들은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남을 판단하고 저주할 때 도리어 축복하는 마음, 이해하고 용서하고 허물을 덮어버리고 이런 모습이 막 나오는 것이에요. 아니, 저러한 환난을 당했다면 당연히 그냥 저주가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축복을 할 수 있지? 아니, 예수님처럼 어떻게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는 어떻게 저런 마음이 나오지? 어떻게 하면 우리도 이렇게 되겠습니까? 이런 관심을 유발시켜야 되는 것이에요. 이 일의 목적으로 여러분을 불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신부단장을 할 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따라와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을 주님께 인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선포한 말씀을 통해 주님 오실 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주님의 신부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 어린 신자들의 관심을 유발시키는 신부의 모습이 여러분 삶 가운데서 이제 나타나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고 어떠한 환난 가운데서도 도리어 즐거워할 수 있는 이 모습이 나와야 되는 것이에요. 이런 삶을 살다가 주님 얼굴 뵙기를 원합니다. 주여 한번 외쳐 기도합니다.